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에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볼 겁니다. 제목, 전기기사는 슈퍼갑, 슈퍼 가성비갑 자격증, 빛, 납골당, 교회, 전기안전관리자. 그렇습니다. 이 전기기사가 갈 수 있는 데는 엄청나게 많다. 그 근거가 뭐냐? 납골당과 교회. 뭐 그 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. 왜? 어딜 가나 전기를 쓰기 때문에. 그리고 그 전기 용량이 크면 클수록 이 법적인 선임을 걸어야 돼요. 예, 법적인 그 전기 안전관리자가 없으면 그것은 불법이 됩니다. 불법. 그 어디, 어디서든지 간에 이 불법을 저지르지 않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전기안전관리자는 반드시 필요하다. 그래서 전기안전관리가 되, 되기 위해서는 이 전기기사를 따고 이 뭐 바로 선임을 걸 수도 있고 일 년 선임을 걸 수도 있고 이 년 선임에서 무제한을 걸 수도 있다. 그러니까 그 등급이 좀 나눠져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 어느 일정 그 설비 용량이 넘어서면 반드시 전기기사를 고용해야 돼요. 그래서 이번에 뭐 납골당 전기기사 공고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저희 채팅방에 공유를 드렸고, 여기는 일단 일 년 선임을 해야 돼서 일 년 선임을 제가 적었습니다. 그러니까 전기기사 따고 일 년 뒤에 여기에 뭐 선임을 해서 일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야, 이거 전기기사는 진짜 어디든지 다 가니까요. 어디든지 다 가니까 확실히 제가 옛날부터 얘기했듯이 전기기사 따고 무제한 선임을 하면 거의 뭐 반전문직. 왜? 어디든지 다 취업할 수 있으니까요. 그 전문직 특성이 뭡니까? 뭐 잘려도 뭐 취업 같은 거는 그냥 막 누워서 떡먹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전기기사도 약간 그런 비슷한 그게 있다 이 말입니다. 물론 전기기사가 시험이 엄청나게 어려워서 뭐 고시급 막 그런 뭐 사자 그런 전문직급은 아니지만 전기기사를 따고 이 년을 풀면 굉장히 방향성이 넓어져요. 말도 안 되게 넓어집니다. 말도 안 되게 넓어져요. 그래서 뭐 납골당도 갈 수 있고 교회도 갈 수 있고 뭐 상상도 못하는 곳도 다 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막 얼마나 이게 이 가성비가 좋습니까? 예? 이런 가성비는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주 삼, 사 일 근무하면서, 예? 막말로 주 삼, 사 일 뭐 납골당이나 교회 그 전기안전관리자 하면서 만약에 본인이 뭐 투잡을 뛰든가 그래 하면 말도 안 되게 그 생산성이, 생산성이 높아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저희 채팅방에서도 그 설계님이 좀 상당히 충격적이었는데요. 그러니까 설계도 하고 다른 걸로 뭐 투잡 뛰어가지고 뭐 그 알바도 하고 그 설계 그린 거 알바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대리기사도 그 투잡을 뛰고 하니까 이거 연봉이 뭐 팔천, 팔천오백, 솔직히 그 정도면 굉장히 돈 많이 받지 않습니까? 거의 전문직급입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늙어서도 또 딴 것도 할 수 있고 굉장히 방향성이 굉장히 넓어요. 그러니까 어찌 보면 슈퍼 가성비갑, 예? 완전 슈퍼 가성비갑이면 쓰기 나름이다 이 말이죠.
그러니까 누구는 이 전기기사로 완전 개꿀 빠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누구는 전기기사를 그냥 막 자, 운전면허, 장롱면허 마냥 그렇게 썩혀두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예, 잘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뭐 전기기사 필기 오늘 뭐 접수일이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필기 접수하신 분도 이런 긍정적인 희망을 갖고 도전하시면 아주 좋지 않나. 그래서 뭐 결론, 슈, 미친 슈퍼 가성비 자격증이 전기기사입니다. 잘 쓰면 엄청 유용할 것이고 못 쓰면 그냥 장롱면허 마냥 썩힐 것입니다. 그 정보는 여기 채팅방과 전현직들의 경험 공유가 기반된 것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